어, 커튼콜 이후에 이렇게 어, 갑자기 말씀을 드린 이유는 저희 뮤지컬 인간의 법정이 이제 내일 십이월 사일로 마지막 공연을 하게 되는데요. 오늘 하루 먼저 어, 마지막 공연을 하게 된 어, 두 배우님이 계십니다. 자, 오늘 호윤표 역의 박민성 배우와 또 아오 역의 류찬열 배우의 마지막 공연이었는데요. 어, 관객 여러분들께 짧게 어, 마지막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먼저 우리 박민성 배우님, 어, 예, 마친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뮤지컬 인간의 법정에서 호윤표 역을 맡았던 박민성입니다. 네, 어, 작년, 네, 네, 작년에 먼저 이제 장소영 감독님께 이 소설책을 한 권 선물을 받고 읽었던 걸로 이제 시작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소설의 그 내용이 어, 좀 의미 있게 가슴에 와서 박혔었고 어, 너무 재미있어서 어, 뮤지컬을 제작한다는 말씀에 어, 같이 해보지 않겠냐는 권유에 저 흔쾌히 이제 응했었고요. 처음 연습 때 이제 우리 친구들 다 만났고 뭐 크리에이티브 다 연습실에서 만났었는데 대본을 보고 사실 좀 경악을 금치 못했었어요. 네, 너무 이제 어려운 법률 <laughs> 용어들이 대사로 나와 있어서 어, 이걸 어, 어떻게 다 습득을 하고 어떻게 또 관객분들한테 또 이렇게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먼저 됐었어요. 네, 뭐, 뭐 좀 많이 그런 중점적으로 그런 부분들을 어, 관객분들한테 좀 쉽게 드라마처럼 우리 티비나 영화에서 보는 그런, 어, 그런 변호사들처럼 좀 여러분들한테 좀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많이 고민을 했었고요. 그런 점에서 좀 많이 의논을 했던 것 같아요. 네, 쉽지 않은 주제였고 어, 멀지 않은 미래에 정말로 이런 일이 생길지도 모른다는 그런 좀 의식을 좀 가지면서 작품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첫 공부터 이제 뭐 물론 내일 막공이 남았지만 어, 이 마지막까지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고요. 네, 뭐 감사하다는 말 말고는 뭐 어떠한 그런 말로도 여러분들한테 마음을 이렇게 표현하기가 참 어려울 것 같네요. 아직까지 여전히 이 역병이 기승을 부리고 있지만 여러분들 어, 그 어려움과 어, 그런 어, 고난을 뚫고도 이렇게 추운 날까지 여러분들 극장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, 아프지 말고 어, 다음에 또 볼 수 있는 그 시간까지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감사했고 호윤표로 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박민성 배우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자, 다음은 아오 역의 류찬열 배우의 한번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뮤지컬 인간의 법정에서 아오 역을 맡았던 유찬열이라고 합니다. 어, 사실 오늘 이제 막공을 한다고 해가지고 되게 뭔가 막 긴장도 많이 되고 막 이럴 줄 알았는데 너무 그런 게 없이 어? 이게 막공인가? 오늘이 막공인가? 막 이- 이렇게 싶을 정도로 너무 긴장이 돼서 더 그랬던 것 같아요, 제가. <laughs> 그래서 오늘 되게 긴장을 많이 했었는데 어, 지금까지 같이 해주신 선배 배우분들 그리고 스태프 여러분들 그리고 창작진 분들 다 저를 너무 열심히 도와주셔가지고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항상 이렇게 자리해주시는 관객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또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네, 뭐 연습 기간 포함해서 거의 한 넉 달, 다섯 달 정도 함께한 우리 배우들인데요. 어, 마지막까지 함께해준 우리 박민성, 유찬열 배우님들께 다시 한번 좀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어, 뮤지컬 인간의
깜, 깜, 깜빡하고 인사를 못 드렸는데, 네, 우리 대로 컴퍼니, 네, <laughs> 네, 대로 컴퍼니 그리고 어, 우리 정한 연출님 그리고 어, 장소연 감독님 이하 어, 밑에 이제 조감독님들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감사했습니다.
예, 예. 아,
다음에 또 뵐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아. 네, 사실 뭐 공연이라는 게 저희가 배우가 무대 위에 서지만 항상 무대 뒤나 저기 또 백스테이지 쪽에 뒤에서 이제 스태프들이 많이 계시니까요. 또 감사한 분들을 또 호명해 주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어, 뮤지컬 인간의 법정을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어, 이렇게 행복하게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뮤지컬 인간의 법정은요, 십이월 사일까지 내일까지 진행이 됩니다. 혹시라도 빈 좌석이 있다면 여러분들 다시 한번 끝까지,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. 어, 다시 한번 큰 관심과 사랑을 어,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저희는 어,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셋, 넷. 온 세상이 당신 거예요. 감사합니다.